슬래지네.
안녕?
슬래지 망치 조심해.
오케이.
아, 근데 그냥 근접 공격하러 올걸? 근접 공격해도 밀려가지고.
던져봐. 스타 빨리 던져.
들고 있다 죽으면 개꿀잼인데. 여기 3번 들어왔어. 카메라 부쉈다. 헤헤. 존나 꿀잼. 헤헤.
던져봐, 던져봐.
핀 뽑았다. 핀 뽑았다. 안 던지네 또 그걸 참네.
어이.
해봐, 해봐. 던져봐. 너랑 붙어있으면 돼. <laughs> 내가 붙어있으면 된다 했지?
아, 뭐 왔어.
어!
어.
폭탄 던지고 있었는데. 아, 오사 들어왔어.
어, 나이스. 또 있다 거기. 어, 누웠다. 형이 다 아네. 그 계단 쪽으로 갔을걸? 그 창문도 열려있어. 그 왼쪽에.
어, 애쉬 잡았다.
어, 얘다. 얘 혼자 남았다.
어? 조졌는데?
아니야, 아직 이겼어.
<laughs>
<laughs> 전기구이. 어, 어.
<laughs>
몽탕 들어왔어.
몽탕 어디?
나 있는데 여기.
나 C4인데?
많아. 한둘이 아니야.
아!
아, 좆됐다. 많아.
몽탕만 있는 게 아니었잖아.
그러니까 마나라고 얘기했어. 마나까지 얘기했어 나.
와, 이걸 C4 터트리기만 했으면 4명 잡는 건데.
나이스!
도깨비 존나 귀엽나. <laughs> 캐시가 꿀잼이네.
왜 다 일로 올라 그러지?
claymore로 같이 죽여버리자. 방패로 막아갖고.
양쪽에 양각이라서 좀 힘들다.
아, claymore로 유인하는 꼬라지 보소. 가겠냐?
그러니까 가겠냐고. 한 대 또 맞고. 딴 데만 막으면 돼. 여기 보지 말고. 여기 내가 볼 테니까.
남들이 다 딴 데 보고 있어. 형 쪽 아무도 안 봐. 오히려 조심해야 돼. 형 쪽 아무도 안 보고 있어. 뒤졌다. 너가 라스트야 임마. 핑 찍어줘.
뭐야 이거?
해킹한 드론?
우리 드론이 왜 이렇게 많냐?
또 드론 해킹했다.
어, 그거다! 브라바 드론이다 이거.
여기 온다.
브라바 드론 해킹했다.
브라바 드론? 오, 뭐야.
오, 오, 브라바 드론이다. 와잉. 좋다.
이쪽 뚫렸다.
아까 여기
3번 핑 쪽. 누구 있어?
내 드론 하나 또 해킹했다. <laughs> 브라바 드론으로 해킹했네. 드론을. 아이고, 근데 droning을 잘해야 되는데. 뭐야?
아, 누웠어.
오케이, 누구 하나 누웠다 여기. 얘 누웠어.
나도 누웠어. 나도 누웠어. 미안한데.
너는 왜 누웠어?
뭐지?
나 좀 살려줄 숄? 카메라 좀 그만 보고 바로 앞에 있는 전우를 먼저 살리는 건 어때?
싫은데요?
개꼴 받네.
누구세요?
아, 근데 드론이 너무 많아. 우리 드론이 몇 개야?
<laughs> 다 드론이야!
<laughs>
어딜 가도 드론이 있어.
포켓몬 마스터야?
어?
엥? 뚫렸는데 왜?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버그인가? 버그인가 봐.
버그다. 안 뚫린 거다. 이거 안 뚫린 거 같은데?
어.
이쪽 사운드 5번 핑. 들어왔어요. 런했어. 한명 런했어.
아룬이가 내 거 부쉈어. 개 같은. 어! 아, 미안해! 지금 위치를 옮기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 이동식 방패로 문틀 막지 말아줘.
아, 안쪽? 방패 든 사람이 있나 근데?
거기 왔다 갔다 하게. 내가 클래시라서.
아, 한 명 있다.
있으면은, 타창카 막으면 이게.
타창카. 아까 그 구멍 뚫어놓은 트롤이다. 얘 약간 위험한데?
내가 거기 서 있어야겠다. 못하게. <laughs> 밤에 다네. 밤에요. 밤에 나눠요.
크래시 도움되라고 철조망도 하나 깔아놔야겠다 여기 문에.
Thank you. 철저가 많으면 좋아. 여기 뚫는다. 외벽이 뚫리니까 여길 뚫는 거 봐. 어? 나 왜 죽음?
밴딧 플레이 있네. 이렇게 아군이 쐈어. 우리의 타창카가, 아니 타창카래.
헤이.
워든이 죽여버렸어. 그렇게 워든한테 잘 보였어야지.
나 있는 데 있다. 뭐야?
제로야, 네크야.
제로, 제로.
오, 어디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얘 개피, 벅 개피. 아, 씨발. 이걸 줘? 개빡치네. 이딴 에임한테 헤드 맞고 지다니.
어?
아, 존나 화난다.
내가 할 거야.
너가 하래. 끄덕, 끄덕.
<laughs>
너가 해, 너가 해. 미안하다. 너가 해라. 어디야, 얘네. 카메라 좀 보자. 와, 카메라 다 깨졌네. 이 새끼들 뭐지? 이쪽 사운드 나는데. 이쪽에 누구 있나봐. 사운드 나.
여기 있다. 2번 핑이.
여기 있네. 안 나가면 이기겠는데, 이거? 밴딧 뮤트라서. 여기 들어왔다.
쟤 어떻게 죽은 거지?
여기 들어왔어, 여기 안에. 뭐야? 아, 글라즈였네.
어선 1이고. 아, 돌아가야겠네.
글라즈가 화장실 안에 들어와 있어. B 사이트 화장실 안에. 글라즈. 거기 앞에 조심. 거기 벽에 거기 있는 거야. 4번 핑 안에. 왜 안 써?
총알.
아니, 쟤 말이야. 쟤 왜 안 써?
그러게. 바본가? 머선 1이고.
이거 슬래지 피킹 때문에 죽었다. 수류탄 peeking. Nice. 한 마리 낙사.
뭐야 저건.
뭐하는 <laughs> 인지 모르겠지만 낙. 야, 카칸 더 이용하자 우리.
오케이. 한 놈이 어디 있을까?
슬래지라서 피킹 조심해야 돼. 바닥에서 수류탄 날라오거든? 바닥 안 부서지는 데 가 있어 웬만하면. 라스트 슬래지야. 바닥 안 터지는 데 가 있어. 바닥 안 터지는 데. 거기 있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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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디야? 아, 앞에.
망치라서 조심해야 된다. 얘 바로 열린다. 그냥 쌤 못하게 그냥. 아니 아니야. 쌤 못하게 그냥. 그게 더 재밌어. 아!
어? 응?
방패 피고 나가야 돼. 그때 다리 열려있어.
아, 이게?
방패 펴지면 나가야 돼. 안 그러면 형 다리가 열려있어.
아, 그러네. 펴지기 전이구나. 아, 나 몰랐어. 아무도 없네? 이 새끼들 어디서 오는 거야?
2층에 있다니까 2층.
다?
거의 다 2층이야 지금. 2층에서 지금 안으로 계속 던지고 있는.
들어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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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왔다.
아이 씨발. 아 이게 왜 안 지나가죠? 왜 안 지나가죠? 뭐야 이거?
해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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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킹. 이거 부숴줘. 이거 드론 부숴줘. 드론 부숴줘. 브라바 끝. 브라바 드론 끝.
오케이. 뭐야? 쟤 왜 팀킬한 거야?
우리 팀 죽었네.
헤이.
몰라?
쏘리.
쏘리래.
쏘리 <laughs> 존나 우렁차게 쏘리하네. 기운차게.
미안하다.
닥쳐 새끼 죽여.
쏘리랬는데 왜?
우리 팀이 시작하자마자 분명 죽일 것 같으니까 바로 룩해갖고 살려야겠다. 닭 하는 사람, 아, 뭐 힐까지 해줄 의무는 없고. 아, 지가 알아서 힐을 드네. <laughs>
클래시로 막아줘야겠다.
빨리 입어라, 다가. 너의 생명줄이다, 진짜로.
<laughs> 야, 벌써부터 막 뛰댕기는 거 봐. <laughs> 사진 찍는 거 봐. 영정사진인가 봐. 야, 영정사진 찍나 봐, 이거. <laughs> Funeral picture? <laughs> Funeral 아닌가? 장례식이?
잠깐만. 삐삐 울리는 거 부숴야 돼.
딴 따다단 딴 딴 따다단 따단 따다다다다다단 따다다다다단.
삐삐 울리는 거.
에. <laughs> 아, 너무 웃기네. 죽이지 마. 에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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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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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왜 안 되는 건데?
For team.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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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laughs> 살려줬네. 살려줬다.